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승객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현재 우리 배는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하여 계획된 항로를 벗어나 다른 항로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래의 항로로 돌아가려면 일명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알려진 지대를 지나야 하기 때문에 미리 양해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배가 안전하게 지대를 통과할 때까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지켜주셔야 할 수칙을 방송해드릴 예정이오니 잠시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버뮤다 지대는 대서양의 북쪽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여러분들도 익히 아시다시피 이곳을 지나가던 비행기나 배들이 사라졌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 이곳을 지나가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판단하여 접근 금지 구역입니다만 현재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여 이곳을 빠르게 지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알려드립니다. 현 시간부로 모든 승객 여러분들은 객실 내에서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버뮤다 삼각지대를 통과할 때까지 지속되며 우리 승무원들이 필요한 식량과 통신 장비 및 간단한 의약품들을 지급해드릴 예정이오니 객실 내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십시오. 버뮤다 지대를 통과하기까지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며 답답하시겠지만 객실 내 창문을 가려주시고 밖을 볼 수 있는 모든 곳들을 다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객실 내에 물이 차오르고 습기가 느껴진다면 절대 문을 열거나 탈출하려고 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나누어드린 통신장비를 이용해 승무원들을 불러주십시오. 현재 버뮤다 지대를 통과하는 비행기는 존재하지 않으며 배는 우리 여객선밖에 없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만약 다른 배에서 구조 요청을 하는 듯한 불빛을 보실 경우 못 본 채 해주십시오. 버뮤다 지대는 배들의 무덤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외부에서 들려오는 구조 요청은 객실 내 스피커로 방송되지 않습니다. 만약 들리더라도 창밖을 보면 안되며 이때는 승무원을 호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버뮤다 지대를 통과할 때 어지럼증, 멀미, 메스꺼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지급된 의약품은 이때를 위해 지급되는 것이니 증상에 맞는 약을 복용해 주십시오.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이곳에 세이렌과 인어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소문과 전설일 뿐 실제가 아닙니다. 다만 어디선가 구슬픈 노랫소리 혹은 아름다운 선율이 들려온다면 귀를 있는 힘껏 막아주십시오. 함께 있는 사람이 노래를 더 크게 들어야 한다며 창문을 열려고 하거나 벽에 귀를 가져다 대려고 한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막아주십시오. 여러분들은 서로를 의지해야 합니다. 지대를 통과하는 동안 서로의 이름을 부르지 마십시오.
안개가 선내까지 들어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만약 선내가 안개 낀 것처럼 보인다면 눈을 비벼주십시오. 안개가 어디에 낀 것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해수면 위 문어와 같은 무척추 동물의 형태를 발견한다면 승무원에게 즉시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류가 아는 바다는 고작 일 퍼센트일 뿐입니다. 지대 내에서의 전자기기 사용은 엄금합니다. 그들은 흔히 전자기장의 형태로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듯 끊임없이 자신의 마지막 행동을 반복할 것입니다. 선 내 안개의 형태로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간단한 묵례로 애도를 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과거 혹은 미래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창문에 뭔가가 붙어있는 실루엣이 보여도 겁내지 마십시오. 그들은 그저 이 해역에 서식하는 토종 생물들일 뿐이며 우리가 자신들의 모습을 보지 않는다면 아무런 문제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되도록이면 시간을 확인하지 마십시오. 어쩔 수 없는 이유로 혹은 실수로 시간을 확인했다면 건전지를 뺄 수 있다면 빼주시고 그럴 수 없다면 지대를 완전히 빠져나오기 전까지 시간을 확인하지 마십시오.
여기는 두더지스맨 하늘소 하늘소 응답하라.
붕 뜨는 느낌이나 쭉 가라앉는 느낌이 든다면 통신 장비를 이용해 승무원이나 통제실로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입니다. 목격담이 없는 것은 그것을 본 사람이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이든 보시면 안 됩니다. 이번 수칙을 잘 들어주십시오.
버뮤다 지대는 서양의 북쪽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여러분 익히 아시다시피 이곳 지나가던 비행기 사라졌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로 인해 이곳을 지나가는 매우 위험하고 적입니다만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 이곳 빠르게 지나갈 겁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